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이 이렇게 있대. x제곱 y제곱은 구 원, 요 원이 있고, 그치? 직선 이엑스 플러스 y는 사가 만난 두 점을 A, B라고 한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직선이 있고 이 만나는 점을 A, B라고 한다고. 그럼 삼각형 A, B, C, A, B, C, C가 어디 원 위에 한 점이 있네, 그치? 이렇게 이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해달래. 최대가. 음. 그래서 지금 A하고 B는 고정적이야. 얘와 얘가 만나는 점이니까. 그치? 식이, 식이 딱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 얘는 바꿀 수가 없어. 넓이가 최대, 최대가 되려면 C를 바꿔야 돼. C가 여기 있냐, 혹은 여기 있냐에 따라 가지고 넓이가 달라지겠지. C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넓이가 되는 거고, 여기 있으면 이렇게 넓이가 되잖아. 그럼 최대가 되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최대로 높아져야지. 그치? 여기가 C의 점이, 어, 자, C점이 얘하고 최대 많이 떨어져야 돼. 최대한 많이 떨어질 때는 언제냐? 얘와 얘 C점의 접선이 평행할 때야. 얘와 얘 평행할 때가 요 길이가 최대가 높아져. 이해되지? 음, 왜냐면 밑변이 지금 정해져 있거든. 에이비 길이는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에이비를 좌표를 구할 수, 구하려는 문제는 아니야. 구하려면 얘한테 얘 넣고, 넣고 X 풀어가지고 좌표를 구하려면, 음, 요 원과 얘가, 어, 순간 일치하는 에이비 지점 같다 해가지고 넣고 난 뒤에 대입시켜서 일 차를 이 차에 넣어가지고 X를 구해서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고맙게도 지금 그런 문제는 아니지. 그냥 이 넓이만 최대가 되게 만들어 달래. 그치? 그러면 얘와 평행하면 됐네. 이해되니? 평행하면서 이 원의 접선이면 되는 거야. 자, 얘와 평행하려면 어디서 찾아야 돼? 여기서 찾아야지. 그치? 여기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니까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네. 따라서 얘도 기울기가 얼마여야 돼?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원의 접선이야. 기억나지 않니? 시간아 기억나야 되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서 원의 접선의 식은 기울기가 m이면서 원의 접선의 식. 기울기가 m인 원의 접선식. 네 머릿속에 떠올라야지. Y는 기울기가 m이니까 엠엑스 뿔마 두 개 있다 그랬어. 그치? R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 기억나? 그래서 얘 식은 음, 이 식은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엑스 뿔마 r이 반지름이니까 삼 루트 m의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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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m m이 이지, 그치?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y는 이엑스 뿔마 삼 루트 어, 오가 되는 거지. 그치? 자, 이 식이 나왔는데 지금 모양새 봐봐. 모양새 보면 요 위에 요거 우리가 그 어떤 시가 평, 어, 에이비 직선식과 평행하도록 만들어 놓은 거 보면 y절편이, y절편 어딨니? y절편 여기 있지. y축과 만난 여기. 그치? 얘가 음수여야 돼. 그래서 따라서 y절편이 음수여야 되므로 음, y의 절편이 음수여야 하므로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얘가 y절편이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얘가 됩니다. 음. 뭐가 틀렸지? <laughs> 발견했냐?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데 선생님 그냥 이로 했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치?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루트 오. 왜 글씨가 개발